대구 신천지 교회에서 9명의 확진자가 발생해서 팬데믹, 즉 질병 대유행이 오는 것은 아닌가 하고 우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2월 19일 오후 2시 19분 조선일보 기사와 그 다음에 문화일보 기사를 취합해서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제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1번 환자 다닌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만 11명 확진, 슈퍼 전파지 됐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대구 신천지 예수교, 이제 신천지라고 하겠습니다. 신천지 교회에서 우한 폐렴 코로나19 확진자가 최소 9명이 발생해서 이 교회가 사실상 우한 폐렴 슈퍼 전파지가 됐습니다. 2월 19일 질병관리본부와 대구시 그리고 경상북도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대구 10명, 경북 영천 3명 등 대구 경북 지역에서만 우한 폐렴 확진자가 13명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10명은 전날 확진 판정을 받은 31번 여자 61세입니다. 그 환자와 같은 대구시 남구 대명동 신천지 대구교회를 다녔다고 질병관리본부는 밝혔습니다. 새로 확진 판정을 받은 신천지 교인의 거주지는 대구시가 7명, 영천시가 3명으로 나타났고 31번 확진자를 포함하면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만 11명의 감염자가 이제 발생한 것입니다. 31번 환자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기 전 두 차례 예배에 참석했던 교회에서 총 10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서 해당 교회가 지역 감염 전파의 온상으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예배에 1000명이 참석했고 참석자들에 대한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어서 확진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31번 환자는 지난 6일 교통사고를 당한 뒤 이튿날 오후 9시쯤 수성구 새로난 한방병원에 입원했습니다. A씨는 이 병원 4인실에 혼자 머물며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A씨는 지난 10일부터 발열과 폐렴 증세를 보였습니다. 31번 환자는 9일과 16일 남구에 있는 신천지 증거장막성전 다대오지파 대구교회에서 2시간 예배를 봤다고 합니다. A씨는 지난 16일 오전 7시 30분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승강기를 타고 4층 예배당으로 이동했습니다. 승강기 안에는 12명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후 예배당 안에서 교인 460여 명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앞서 9일에도 같은 시간대에 예배를 봤다고 합니다. 다만 당시 함께 예배당에 있던 신도수는 아직 정확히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 소속 전체 교인 수는 약 9,000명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신천지 교회는 2인 1조로 포교 활동을 하고 집단 생활을 강조해 바이러스 감염에 취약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두 차례에 걸친 예배에 참석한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1,000명에 달한다라고 말하면서 이들에 대한 코로나19 검진을 모두 마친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교회에서는 향후 코로나19 확진자가 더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신천지 대구교회가 앞서 총 20명의 코로나19 확진자를 발생시켰던 싱가포르의 그랜드 하얏트 호텔처럼 대규모 감염의 온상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신천지 2인자였으며 이만희 교주와 동거 생활까지 한 것으로 알려진 김남희 씨가 최근 한 인터넷 방송에서 신천지의 실체를 폭로했습니다. 신천지 측과 재산권을 둘러싸고 법정 투쟁 중인 김남희 씨가 신천지 실체를 폭로하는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유력 후계자로 불리던 김남희 씨가 신천지 탈퇴자가 운영하는 한 인터넷 방송에 출연해 신천지와 이만희 교주의 실체를 폭로했습니다. 이만희 씨와 영적 결혼식을 하고 동거 생활을 했던 것으로 알려진 신천지 2인자였던 김남희 씨는 본인도 신천지 집단에 속았다며 신천지를 종교 사기 집단이라고 공격했습니다. 김남희 씨는 인터넷 방송에서 하나님이라고 믿었던 이만희가 구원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다며 신천지는 반드시 이 땅에서 없어져야 할 종교 사기 집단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그 신천지 신도들이 저 또한 그렇게 믿었던 이만희가 나의 구원자고 하나님이라고 믿는 그 이만희, 그 사람이 과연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나는 알았고, 신천지는 반드시 이 땅에서 없어져야 될 종교 사기 집단입니다.
김남희 씨는 과거 신천지 압구정 신학원 원장과 신천지 위장단체 세계여성평화그룹 IWPG의 회장을 역임하면서 수많은 청년 대학생들을 신천지에 빠지게 했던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김남희 씨는 지난 수년 동안 공개석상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이만희 교주와의 불화설이 불거졌고 결국 신천지 측으로부터 배도자로 몰려 쫓겨났다는 소문도 나돌았습니다. 김 씨가 신천지를 나온 이유에 대해 갖가지 소문이 난무하는 가운데 김남희 씨는 현재 신천지 측과 재산권을 둘러싼 수백억 원대 소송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신천지 2인자 김남희 씨가 신천지 실체 폭로에 나서면서 신천지 내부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신천지 측의 저작권 침해 신고로 현재 재생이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 측과 법적 다툼 중인 김남희 씨가 소송에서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 폭로에 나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김남희 씨는 자신만이 알고 경험한 이만희의 실체를 밝힌다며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신천지 실체 폭로에 나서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너만이 알고 있는 내가 경험한 정말 12년 동안을 함께 살고 함께 했던 그 이만희의 실체, 내가 본 모습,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는 제가 보고 듣고 한 것들을 알릴 것입니다. 이제.
신천지 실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김남희 씨가 이만희 교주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신천지 실체 폭로에 나서면서 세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